거짓말 풍선. 어? 오늘따라 아무도 안 보이네. 사랑이 데리고 같이 놀려고 했는데. 사랑아 왜 그래? 어? 사랑아 안 돼! 어떡하지? 큰일 났네. 비난다. 어쩌지? 사랑이를 잃어버렸어.
어디 갔어? 어머, 사랑이가 진짜 없어졌네. 어떡해, 어떡해, 사랑아!
어떡하지? 엄마한테 또 거짓말을 했어.
뭘 하다가 사랑이를 잃어버렸어? 한눈 팔고 있었지?
아니에요. 어떤 아저씨가 사랑이를 뺏어갔어요. 정말이에요.
뭐야? 대체 누가 그런 짓을 한단 말이야? 거짓말 아니지?
이 무릎도 사랑이 안 뺏기려다가 다친 거란 말이에요.
뭐라고? 그게 말이 되니?
진짜란 말이에요.
알았어. 아, 그나저나 그러면 이거 큰일 난 거 아니니? 빨리 경찰에 연락해야겠어.
정말 어떡하지? 일이 점점 커지고 있어.
경찰서입니다.
네, 어떻게 됐나요?
예, 찾은 것 같습니다. 지금 경찰서로 와주시겠습니까?
어머, 세상에. 정말 감사합니다.
오늘 아침에 사랑이를 안고 경찰서 방향으로 걸어오고 있지 뭡니까? 마침 순찰 나가던 제가 발견하고 잡았죠.
정말 다행이에요. 참 겁도 없는 도둑이군요.
그 오빠는 이제 어떻게 돼요?
어떻게 되긴 경찰관 아저씨한테 혼나고 큰 벌을 받겠지.
진짜요? 어떡하지?
왜 그래, 콩이야? 범인이 불쌍해서 그러는 거야? 응?
사실은요.
사랑이 주인 찾아주려고 오다가 아이고, 이게 무슨 일이야?
<laughs> 잘못했어요.
아, 저도 정말 죄송합니다. 자세히 조사도 안 하고 범인으로 생각했으니 사랑이 주인 찾아주려 오던 길이었는데.
아, 정말 죄송해요.
<laughs>
전 괜찮습니다. 사랑이가 가족을 찾아서 기뻐요.
그랬었구나. 어? 아, 오빠!
콩이구나. 잘 지냈니?
네, 오빠는요?
나야 아르바이트도 하고 집 없는 강아지들도 돌보고 항상 바쁘지. 어디 가던 중이었는데 나중에 또 보자.
<laughs> 네. 우와, 농담이야, 농담! <laughs> 우와, 또 거짓말할 뻔했다.
어린이 여러분, 거짓말은 하면 할수록 자꾸 커진다는 걸 잊지 마세요. <laughs>